세월호 희생자 생일에 함께 듣는 낭송 별들에게 보낸다 시간입니다. 3월 21일, 오늘은 706번째 4월 16일입니다. 그리고 단원고등학교 2학년 2반 길채원 학생, 2학년 6반 이다운 학생의 생일입니다. 반 순서대로 소개합니다. 2반 채원이는 편찮으신 어머님과 어린 동생을 위해서 항상 양보하는 아이였습니다. 한창 예쁠 나이의 소녀답게 눈에 띄고 싶고 돋보이고 싶고 예쁘게 꾸미고 남 앞에 나서는 걸 좋아했지만, 채원이는 언제나 가족을 먼저 생각하고 자기 하고 싶은 걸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배려 깊은 아이였습니다. 채원이 어머님은 그래서 부모님이 채원이를 돌보는 게 아니라 채원이가 부모님을 돌봐주고 있다고 느끼신 적이 많았다고 하십니다. 채원이는 엄마한테 언제나 든든한 내 편이었습니다. 채원이는 꿈 많은 사춘기 소녀이기도 했습니다. 초등학교 선생님, 개그우먼이나 연예인, 유치원 선생님, 꿈이 계속 바뀌었습니다. 채원이는 인어공주나 산타클로스가 나오는 동화를 좋아하는 순수한 아이였습니다. 초등학생 때는 산타클로스가 나오는 영화를 보면서 역시 산타클로스는 있다고 무척 좋아했다고 합니다. 채원이는 멋진 남자친구를 사귀는 것이 소원이고 친구들과 주말이면 맛집 탐방을 다니는 밝고 천진한 아이였습니다. 엄마하고 성당에도 열심히 다녔습니다. 채원이의 세례명은 에스텔이었습니다. 수학여행을 다녀온 뒤에 채원이는 가족여행을 또 갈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채원이는 세월호 참사 2주째인 4월 29일에야 부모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같은 날 생일인 6반 다운이는 가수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다운이는 단원고등학교 밴드부 보컬을 맡기도 했고 방송사 오디션 프로그램에도 도전했었다고 합니다. 그 전날 노래방에서 열심히 연습하다가 목이 쉬어서 오디션 프로그램에는 아쉽게 떨어졌습니다. 다운이는 학원도 다녀본 적이 없고 독학으로 음악을 공부해서 자기만의 곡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집에서 다운이는 아빠한테 친구 같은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술을 드시고 늦게 들어오시면 옆에 와서 노래를 불러주는 다정한 아들이었다고 합니다. 다운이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몸이 불편하신 할머니를 위해서 유명 가수가 되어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 했습니다.
다운이가 떠난 뒤에 컴퓨터에서 다운이가 만들고 있던 미완성 자작곡이 발견되었습니다. 다운이가 곡을 쓰고 2학년 6반 남현철 학생이 가사를 작사한 이 곡은 포맨의 신용재 씨가 완성해 주셨습니다. 제목은 사랑하는 그대여입니다. 3월 21일 길채원 이다운 학생의 생일에 광화문TV에서 함께 들어볼 낭송은 심훈의 그날이 오면입니다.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립니다. 낭송은 가는 달, 사진 제공 유동혁, 녹음실 제공 참여연대, 저는 MC 미송이었습니다.
그날이 오면. 심훈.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 끊어지기 전에 와주기만 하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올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